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아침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해가 또 쨍쨍하게 떴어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심은 연화 바이솔입니다. 깡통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심어봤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셔서 <laughs> 이렇게 예쁜 연화 바이솔, 저희 집 홍상생솔 요즘에 계속 나오죠. 아니 왜 그 집 다육이는 아직도 물이 들었어요. 우리 집 다육이는 물이 빠졌는데 <laughs> 왜 그럴까요? 얘네들이 원래 좀 붉은 계통의 창인데 저희가 한 7월 중순까지는 온도 차이가 되게 좀 있어요. 네, 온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다육이는 햇볕도 중요하지만 온도 차이가 있어야 물이 듭니다. 그래서 한여름으로 갈수록 물이 빠져요. 온도 차이가 없으면 물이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 집에 다육이가 붉게 물들어 서 이렇게 보이는 거는요, 아직 저기에는 한 10도 이상 온도 차이가 나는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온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 물이 듭니다. 새벽에 한 6시 정도 되면 서늘해요. 서늘해요. 그래갖고 약간 좀 이렇게 춥다 느낄 정도로 그래서 좀 깨기도 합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오늘 제가 베란다 이렇게 문을 열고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더운 열기가 안으로 훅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가 아직 에어컨을 틀지는 않거든요. 근데 선풍기를 틀어놓고 자다가 시간을 맞춰놓고 그 서늘한 시기 때는 그 시간 타임을 조절해서 이제 꺼지게 해서, 근데 6시 정도에 좀 깨요. 서늘해서. 그래서 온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다육이가 물들어서, 이렇게 다육이가 햇빛 그런 것 때문에 물이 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햇볕도 중요하지만 온도 차이가 있어야 물이 들어요. 그래서 한여름에 갈수록 7월 말에서 8월 중순까지 애들이 그때 초록 옷으로 많이 갈아입어요. 근데 개 중에 붉은 창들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그때 이제 물을 안 주고 좀 굶기잖아요. 그러면 이 색깔을 그대로 가지고 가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간에 7월 말서부터 8월 중순까지 만약에 중간에 한번 물을 줬다면 걔가 이제 엽록소가 이제 빠지기 시작을 하죠. 색깔이. 그래서 초록 옷으로 많이 갈아입는답니다. 근데 요대로 그대로 얘가 이제 물을 굶기고 요 상태로 그대로 가면요, 온도 차이가 나지 않아도 색깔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연화 바이솔 이렇게 보여드렸고, 다육이가 왜 물이 드는지 온도 차이로, 햇볕도 중요하지만 온도 차이로 많이 물이 든답니다. 그래서 중부는 요즘에 이제 날씨가 계속 좀 흐려 있고 비도 간간히 오고 그러다 보니까 온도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물이 쉽게 예년보다는 덜 빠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댓글에 공중뿌리를 이렇게 보면 목대에서 뿌리를 낸다고, 우리 다육이가 왜 목대에서 뿌리를 낼까요? 이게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얘가 이제 그 뿌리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 뿌리에 이제 물을 못 빨아들이다 보니까 목대에 이렇게 실뿌리를 내는 경우가 있고요. 또 물을 너무 굶겨서 <laughs> 너무 굶겨서 물 달라고 이제 목대에 뿌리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분갈이를 하고 물을 안 줬을 경우 공중뿌리로 이제 분갈이를 할 때 뿌리를 많이 잘랐죠. 많이 자르고 그리고 심고서 식재를 하고 나서 물을 안 줬을 경우 공중뿌리를 내요. 이렇게 세 가지 원인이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대부분 공통적으로 세 가지 원인이 뿌리에 이상이 있을 경우, 또 물을 안 줬을 경우, 아니면 분갈이를 이제 할 때 뿌리를 많이 잘라갖고 물을 굶겼을 경우, 이랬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원인이 좀 이렇게 공통적으로 좀 큰 원인이 됐을 경우, 그랬을 때 공중뿌리를 내요. 그래서 구독자님이 아, 우리 집 다육이가 공중뿌리를 내는데 그게 간간히 댓글에 달려서 왜 공중뿌리를 낼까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궁금증이 해결됐죠. 이렇게 다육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에 아, 꽃보다 다육이네는 아직도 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물이 드는 이유가 온도 차이가 아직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구름도 많이 껴져 있죠. 사실 제가 이거 촬영하기 전에 아주 해가 쨍쨍하고 구름도 없었는데 갑자기 촬영을 하려고 그러니까 구름이 갑자기 모여들었네요. <laughs> 그래갖고 제가 오늘 아침 지금 한 10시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좀 털어주러 나왔었는데 생장점에 물이 고여 있으면 아무래도 생장점이 많이 타들어가서 물을 좀 털어주러 나왔어요. 근데 털어주러 나왔는데 신기하게도 또 구름이 이렇게 또 협조를 해주시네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있답니다. 그래서 저희 집 얘가 지금 러우예요. 러우인데 얘는 좀 환경이 큰 화분에서 살다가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어쩌다가 이렇게 제가 손을 툭 건드렸는데 가지 하나가 꺾였어요. 그래서 아주 미니 화분에다가 심어줬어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뿌리가 없죠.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심어줬으니까 공중뿌리를 이렇게 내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듬뿍 따로 올해는 여러 번 챙겨준 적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비가 너무 자주 오다 보니까 걸이대에 있는 애들은 오는 비만 맞은 거예요. 근데 비가 듬뿍 오지 않으니까 얘가 이렇게 공중뿌리를 늘상 이렇게 내고 있는 거예요. 심을 때서부터 좀 한 열흘 지나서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오기 시작을 하더니 계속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잎도 많이 쭈글쭈글해져 있는데 지금 그래도 바깥에 빗물을 좀 먹었다고 얼굴이 이렇게 좀 그래도 쭈글쭈글한 게 많이 없어졌는데 얘가 공중뿌리를 지금 심을 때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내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물을 한번 듬뿍 줘야 되는데 듬뿍 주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올해는 제가 물 임식이 좀 야박해요. 그러니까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 그리고 다육이가 많다 보니까 예전에는 조금 있을 때는 물을 진짜 자주자주 챙겨줬었거든요. 그때가 좀 얼굴이 더 예뻤어요, 애들이. 근데 확실히 물을 덜 챙겨주니까 늘상 애들이 쭈글쭈글해져 있죠. 이렇게 종이장처럼. 얘도 지금 나온 지 스아벤 오렌스. 얘도 그늘에 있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야. 어저께 내놨나? 이렇게 했고. 저 누에네 진주도 그 베란다 안에서 늘상 있다가 물이 굶겨져 있죠. 지금 조금 이렇게 봐도 오므려져 있는 애들이 많이 좀 물이 고파는 상태예요. 펴진 애들은 물을 많이 먹어서 펴지는 상태고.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마음이 좀 그래서 이게 오므려져 있을 때까지 좀 다육이는 기다려야 되는데 그걸 못 봐요. 그래서 항상 물을 넉넉하게 주다 보니까 얼굴이 쭉 펴져 있어요, 애들이. 그래서 근데 올해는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바깥에도 비가 자주 오고 안에 있는 애들을 제가 많이 챙겨주질 <laughs> 않았어요. 그러니까 바깥에 늘상 비가 너무 자주 오다 보니까 왠지 그 물을 예전보다 이렇게 덜 챙겨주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안에 있는 애들은 진짜 쭈글쭈글 종이장처럼 입이 많이 얇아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확실히 페트병에 있는 애들은 올해는 왜 이렇게 예쁘지 않을까. 작년만에만 해도 되게 예뻤었는데 그 이유가 올해 비가 너무 자주 오다 보니까 물을 안 챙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비만 믿고, 제가 얘기했죠. 여기 선반 밑에 있는 애들은 물을 많이 안 먹는다고, 빗물을. 그래서 애들이 어느 애들 저 구석쟁이에 있는 애들은 보니까 말라서 죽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돗물을 챙겨줘야 되는데 안 챙겨주다 보니까 애들이 말라서 죽는 애들도 있고 얼굴이 확실히 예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애들이 많이 물고파하고 얼굴도 많이 안 키우고 그랬답니다. 근데 신기하게 저는 빗물이 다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비가 오면 듬뿍듬뿍 아주 폭우가 쏟아졌는데 올해는 굵직한 소나기가 짧게 쏟아지는 거예요. 아니면 비가 조금 조금 내리거나. 그래서 좀 뭐라 그럴까, 그 빗물을 믿고 물을 안 주다 보니까 이 걸이대 애들은 오픈이 돼 있고 이렇게 딱 뚫려 있으니까 빗물을 100% 그래도 좀 먹는데 그 물구녕까지 빗물이 흐를 정도로 비가 오지는 않았어요. 그래갖고 이 석연화도 제가 예전엔 되게 예뻐하고 그래서 늘상 밖에 있다가 뭐라 그럴까 이제 안에 있다가 나간 지 얘도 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보면 하엽이 많이 져서 뚜두뚜두 떨어져 애들이 난리가 났어요. 하엽이 지고 떨어지고. 그래서 얘도 지금 며칠 빗물을 계속 쭉 마치고 있답니다. 그래서 너무 빗물만 믿고 있다가 애들이 쫄쫄쫄 굶어서 쭈글쭈글 못난이가 되네. 이거 언제 한번 물을 듬뿍 줘야지 했는데 그게 시기가 계속 비가 뭐 이틀에 한 번, 7월 달은 좀 덜 왔어요, 비가. 그러니까 밤에, 그러니까 6월 말서부터 이상하게 밤에 비가 오더라고요. 새벽에 몰래 도둑비처럼 이렇게 오고, 그러니까 짧게 왔나 봐요. 그리고 애들이 얼굴에 빗물이 안 묻어 있으니까 금세 마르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고 좀 지나서 보면 빗물이 없으니까 비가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는데 구독자님들이 새벽에 비가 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빗물을 듬뿍, 아니 수돗물을 그 밑구녕까지 이렇게 오래 준 적이 없다 보니까 거리대 애들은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공중 뿌리는 제가 얘기했죠. 뿌리가 이상 있을 경우 분갈이를 막 해서 뿌리 활착이 제대로 안 돼서 공중 뿌리를 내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애가 분갈이를 막 해서 한 10일이 지나서 뿌리가 공중뿌리가 생기는 거는요 정상적인 건데, 만약에 이 공중뿌리가 분갈이 한 지 1년이 됐는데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막 심하게. 그럴 경우에는 얘가 뿌리가 안에 꽉 차서 공중뿌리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살펴봐서 분갈이를 막 해서 공중뿌리를 내는 거는 자연스러운 거고요. 분갈이를 오래 해서 공중뿌리를 낸 거는 분갈이 할 때가 됐거나 아니면 뿌리 이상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물을 너무 굶겼거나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